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엘피지에이 최고의 장타자 중 한 명인 이동은 프로를 깊이 들여다볼 거예요. 왜 그녀의 드라이버는 항상 멀리 날아갈까요? 단순히 힘이 세서만은 아닙니다. 스윙, 신체 조건, 기술적인 요소까지 모두 합쳐진 비밀이 있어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야기해드릴게요. 이동은 프로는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장타력으로 특히 주목받는 선수예요. 하지만 장타뿐 아니라 경기 집중력도 뛰어나고 퍼팅까지 안정적이라 전체적인 경기력도 탑 수준이죠. 간단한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드라이버 티샷 하나로 페어웨이를 장악하는 장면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많은 팬들이 이동은 프로는 어떻게 이렇게 멀리 칠 수 있지? 하고 궁금해하죠. 먼저 신체적인 조건부터 살펴볼게요. 이동은 프로는 키가 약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여자 선수 기준에서는 평균 이상이에요. 게다가 팔과 어깨가 길어서 스윙 아크, 그러니까 클럽이 움직이는 궤적이 넓어요. 궤적이 넓으면 공을 때릴 수 있는 거리가 길어지고 자연스럽게 힘이 더 실리죠. 여기에 근력과 체력도 뛰어나요. 하체와 코어 근육이 강해서 스윙할 때 몸에서 클럽까지 힘이 효율적으로 전달됩니다. 하체가 안정되어 있어 힘 손실이 적고 상체와 클럽 헤드까지 에너지가 그대로 전달돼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유연성입니다. 상체 하체가 유연해서 백스윙 때 어깨와 힙을 충분히 회전시킬 수 있죠. 그 결과 다운스윙에서는 마치 스프링을 풀듯 강력한 힘을 공에 실을 수 있습니다. 즉 힘만 세다고 장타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신체 조건과 유연성, 근력이 완벽하게 결합되어야 장타가 나온다는 거죠. 이제 스윙 자체를 살펴볼게요. 백스윙에서 어깨와 힙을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켜 몸에 스프링 같은 힘을 저장합니다. 이걸 다운스윙에서 한 번에 풀어주면 클럽헤드가 최대 속도로 공을 맞히게 되죠. 하체가 안정되어 있으니 힘이 흩어지지 않고 공에 그대로 전달돼요. 그리고 손목 릴리스도 정확합니다. 다운스윙 후반에 손목을 적절한 타이밍에 풀어 클럽헤드 스피드를 극대화하죠. 이렇게 해야 적은 힘으로도 공이 멀리 날아갑니다. 여기에 볼 발사각과 스핀도 최적화되어 있어요. 공의 높이가 적당하면서도 스핀을 잘 조절해 비행거리가 극대화됩니다. 즉 이동은 프로의 장타는 신체 조건, 스윙 기술, 볼 관리가 모두 맞아떨어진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숫자로 보면 더 명확해요. 여자 선수 평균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는 약 팔십팔에서 구십이 엠피에이치 정도인데 이동은 프로는 구십오에서 구십팔 엠피에이치 이상으로 꽤 빠른 편입니다. 볼 스피드도 평균보다 높아서 공이 더 멀리 나가죠. 단순히 멀리 치는 게 아니라 정확도와 결합된 장타이기 때문에 페어웨이를 지키면서도 비거리를 뽑는 게 강점입니다. 그래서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면 티샷 하나만으로도 상대방을 압도하는 장면이 많아요. 팬들이 이동은 프로의 드라이버를 보고 감탄하는 이유죠. 정리하면 이동은 프로의 장타 비결은 단순히 힘이 센 게 아니라 세 가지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첫째, 신체 조건, 키, 팔 길이, 근력, 유연성. 둘째, 스윙 메커니즘, 백스윙 코일링, 하체 안정, 손목 릴리스. 세 번째, 볼 발사각과 스핀 관리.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면서 그녀만의 장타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장타는 단순히 멀리 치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정확한 기술, 철저한 준비, 그리고 강한 멘탈이 함께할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동은 프로의 샷 하나하나는 그녀의 노력과 기술, 그리고 전략이 결합된 결과라는 점, 여러분도 이 영상에서 느낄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